요즘 어딜 가든 죄다 렛츠 브롤한다는 소문. 정말로 사실일까? 아이고 진짜네. 월 활성 유저 수만 해도 광역시 하나 따로 만들게 생겼다는데. 그런데 이게 뭐가 문제일까? 바로 독점을 하고 있다는 것. 그나마 비벼볼 만한 로블록스는 애초에 성격 자체가 다르며 나머지 또한 죄다 브롤과는 거리가 먼 성향의 게임들이다. 우리는 독점의 폐해를 이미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예민할 수밖에 없는데 그 탓에 허구한 날 염병을 싸도 대체제가 없다 보니 울면서 겨자를 처먹어야만 하며 요분들도 이를 알기 때문에 틈만 나면 선을 넘는 것이다. 이때 뜬금없이 등장한다는 케이브롤스타즈. 만약 나오면 볼만하겠네요.